김유정이에요. 내 이름 기억하죠? 구출한 두 학생으로부터 이야기는 좀 들어봤니?
지금 이야기를 듣고 오는 길이에요. 그중 한 명, 유하나는 제게 감사를 표시했어요. 하지만 다른 한 명, 우정미는 제게 반감을 표하더군요. 제가 마음에 안 드는 모양이에요. 제가 어른들의 비위나 맞추고 모범생인 척하는 애라고 하더군요.
음, 네가 이해해주렴. 클로저들에 대해 막연히 안 좋은 감정을 가진 사람들도 상당수 있으니까. 너도 위상력에 각성하고 클로저가 된 이상 계속해서 그런 사람들을 만날 일이 생길 거야.
이런 경험은 처음이에요. 그동안은 유니온의 육성기관에서 줄곧 자랐으니까. 그곳에선 이런 일이 없었어요. 다들 저와 같은 위상 능력자였으니까.
그래도 네가 열심히 하면 언젠가 그들도 널 이해해 줄 거야. 하지만 그렇다고 그들의 눈치만 보는 것도 좋지 않지. 부당한 험담은 그냥 한 귀로 흘려버리렴. 너는 너답게 지금까지 해오던 것처럼 하면 돼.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잘 알고 있어. 네가 잘하고 있다는 걸 말이야.
언니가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기쁘네요. 이런 사적인 일로 상담을 해주셔서 고맙고요. 이제 일 이야기로 돌아가요. 차후의 작전에 대해서는 생각해 보셨나요?
나와 송은이 경정님이 함께 원인을 찾아봤지만 아직 명확한 차원종 발생 원인은 찾아내지 못했어. 다만 조사 결과 차원종 출현 시점을 전후로 해서 위상 변곡률이 일시적으로 상승한 것이 확인됐어. 그리고 너도 알다시피 칼바크의 가방은 위상 변곡률과는 무관하게 차원문을 발생시키지. 그 말은 곧 이번 차원종 출현이 칼바크의 가방과는 또 다른 방식으로 발생했다는 뜻이 돼.
칼바크의 가방과는 다른 메커니즘으로 차원종이 발생한 거군요. 그럼 어서 그 메커니즘을 알아내지 않으면 안 돼요.
자세한 건 좀 더 조사를 해봐야 알겠지. 하지만 이제 남은 시간이 별로 없어. 이미 교내의 차원종들은 포화 상태야. 당장이라도 방어선을 뚫고 학교 바깥으로 뛰쳐나갈 기세야. 진득하게 조사를 할 여유는 없을 것 같아. 곧바로 섬멸작전을 개시해야겠어.
하지만 박심연 감찰요원은 섬멸작전이 아니라 방어작전을 시행하라고 말했어요. 그의 의견을 무시해도 될까요?
그분은 아직 네 힘을 모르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네 실력을 보여주고 오렴. 내가 책임을 질 테니까 가서 섬멸작전을 진행하렴.
네, 알겠습니다. 저와 저희 팀의 실력을 그분께 확실히 보여드리겠어요.
학교와 신서울을 지켜주세요.